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멘. 아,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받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아, 만나십시오. 우리 어린 친구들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만나십시오. 사무엘처럼, 아, 다윗처럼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아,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또 아, 이뤄가신, 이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래, 오래전에 알제리 지역에 젊은 청년이 있었어요. 아, 이 청년은 아, 좀 젊은 날에 방황을 좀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똑똑했던 친구예요. 굉장히 똑똑했던 친구다. 아, 이 친구는 똑똑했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아주 큰 야망 같은 게 있었어요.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아, 그 시대에 굉장히 유명했던 학문이 수사학이에요. 수사학. 들어봤어요? 우리 친구들 수사학이 뭔지 알아요? 아, 그리스 로마 철학을 보면 소피스트들이 나와요. 철학자들이 나오고 소피스트들이 나오는데 그들처럼 말을 잘하는 사람, 웅변가, 그 학문, 그것을 수사학이라고 그래요. 웅변을 잘하는 기술, 사람들을 설득하고 정치인들이나 여러 사람들이 그 기술을 익혔어요. 사람들을 가르치는. 이 사람은 젊었을 때부터 그런 것을 배웠어요. 유학하듯이 배우기도 하고 교사로서 카르타고에서 구 년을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뛰어난 친구죠. 그리고 그는 이탈리아의 수도였던 로마에 가서도 일 년을 교사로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똑똑하죠? 아주 뭐 세계를 누볐어요. 그리고 나서 로마에 있는, 로마 서쪽에 있는 밀라노 지역에 갔어요. 밀라노가 아주 패션으로 유명하죠. 근데 그 당시만 해도 밀라노라는 도시는 이탈리아나 로마에서 아주 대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리를 잡았어요. 그는 그렇게 뛰어난 지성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머니가 믿었던 예수님을 믿지는 않았어요. 그 믿지 않는 이유도 분명했습니다. 왜 믿지 않았을까요? 똑똑한데. 어머니는 그렇게 예수님을 잘 믿었는데 그는 머리가 똑똑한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성경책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성경책을 자기는 공부를 잘하니까 읽어봤거든. 근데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성경에 나오는 단어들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성경에서 나오는 단어들이 살인, 서로 죽이는 것, 전쟁, 그리고 심판, 하나님에 대한 심판, 분쟁, 이런 단어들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수사학적으로 볼 때 아름다운 책이 아닌 거야. 실패한 책이야. 그래서 성경책을 실패한 책이다. 수사학적으로 실패한 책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섣부른 판단을 한 것이죠. 하지만 그는 지식을 계속 갈망했어요. 그래서 밀라노 지역에 있는 굉장히 유명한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보기도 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암브로시우스예요. 암브로시우스라는 목사님이 그 당시에 굉장히 유명한 목회자였는데 그 목회자가 설교하는 걸 듣고 깨달은 게 있었어요. 그 목사님이 어떤 설교를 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했어요. 여러분 읽어봤어요? 여호수아서 읽어봤어요? 안 읽어봤어요? 어, 읽어봐요. 우리 읽어보는 거야 이제. 아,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 내용을 보면서 이 목사님이 어떻게 설교했냐면 이렇게 설교했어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탐욕이라고 부르는 그 부족들, 교만이라고 부르는 그 족속들을 멸하시고 정복하십시오. 우리가 단순히 여호수아를 보면 하나님께서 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왜 그 가나안 칠족속을 왜 멸절시키는가, 이거에 대해서 오해할 수 있는데 그 암브로시우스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당신들 마음속에 있는 악의 부족들, 탐심 이런 것들을 멸하십시오. 그러면서 이 청년은 아, 성경에 내가 오해했던 그런 단어들, 하나님의 심판 또 전쟁 이런 단어들이 그 표면적인 내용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깨닫고 예수님을 얼마 후에 믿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 엄청난 헌신을 해요. 천년 이상 쓰임을 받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의 지성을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그의 기독교적인 가르침을 따라갈 사람이 없을 정도로 대단한 인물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한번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어거스틴입니다. 들어보셨어요? 굉장히 유명해요. 어, 황제나 이런 어, 유럽에 있는 왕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인물이고요. 아, 이 사람의 책을 많이 봤습니다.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책이 왕, 왕들도 많이 읽었죠. 여러분, 아, 사람들은요, 교만으로 인해서 많은 착각과 방황을 해요. 어거스틴도 어, 교만으로 해서 자기가 똑똑하다는 이유로 뭐를 한 거예요? 착각을 한 거예요. 잘못된 생각, 잘못된 판단을 한 거예요. 어긋나는 생각. 깨닫긴 깨달았지만 잘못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사람들도 그렇고요. 오늘 민수기 말씀에도 그 내용이 나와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어, 이거 좀, 예, 이제 됐습니다. 어거스틴 뭐 잘생, 저보다 잘생겼지만 <laughs> 내려주시죠. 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노예 생활을 하며 너무 힘들어했어요. 그게 사실이죠? 성경책 보면 나와 있죠? 나와 있어요? 우리 친구들 나와 있어요? 아, 나와 있어요. 많이 힘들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했습니까? 응답하셨어요. 어떻게 응답했습니까? 모세를 보내줬어요. 모세, 모세를 보내줬습니다. 구원자로 모세를 보내주시고 또 열 가지 재용도 알려 드러내주셨고 홍해바다를 갈라서 그 가운데를 지나 이집트 땅을 출, 탈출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만나라는 음식도 먹여주시고 어, 또 채워주셨어요. 살 수 있도록 채워주셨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해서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도 가르쳐주셨어요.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이 가르쳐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땅에 가려면 반드시 뭐를 거쳐야 될까요? 광야라는 아, 그 거친 땅을 거쳐야 돼요. 하지만 거친 땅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통해서 도와주고 있었어요. 어려워 보이는 길이지만 누가 함께 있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아멘. 어렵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착각을 합니다. 어거스틴처럼 착각을 하는 거예요. 어떤 착각을 할까요? 자기 나름대로 잘못된 판단을 했는데 첫 번째 착각은 이거예요. 약속의 땅에 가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너무 힘든 길이야. 예전에 살던 곳으로 다시 돌아갈까? 이집트가 더 좋지 않을까? 그러면서 점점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약속의 땅은 좋지 않은 땅이야. 그 땅에 들어가면 반드시 망할걸? 그들은 하나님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약속도 의심하고 하나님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그런 생각이 할 수 있어요. 아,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는데 천국 가는 길이 너무 힘들어. 그냥 이 땅이 전부 아닐까? 이 땅이 좋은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것은 사단의 유, 어, 유혹인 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 착각은요, 자기들이 하나님과 아, 약속한 아, 그 땅에 대해서 음, 신실하게 자기들을 인도하는 아, 모세와 아론에 대해서도 의심이 생겼습니다. 아, 모세가 우리를 이용하는 거 아닐까? 자기 욕심으로 이끄는 거 아니야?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사장 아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아론은 문제가 많은 사람이잖아. 제사장이 문제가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고난당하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나도 아론보단 낫겠다. 나도 아론보다는 낫겠다. 나도 하나님 만났고 하나님 알고 그러니 나도 아론보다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들 가운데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고라와 다단과 아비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모세에 대해서 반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백오십 명이 모였습니다. 하나님이 이 일에 대해서 심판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어요. <laughs> 엄청나게 심판했어요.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만 사천칠백 명이 죽었어요. 그 일로 인해서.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눈앞에서 봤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의심이 생겼어요. 의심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어요. 의심이 남아있었어요. 사람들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 제사장을 세웠다는 것을 알려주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이런 명령을 내려요. 참 성경을 잘 읽어보면요, 모세를 원망하자 사람들이 많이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론을 원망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 그런 겁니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 원망하다가 죽으면, 심판받으면 그거 보고 무서워서 모세 원망하고, 모세 원망하다가 하나님 심판받으면 이게 또 그보다 좀 약한 누구 원망하는 거예요? 아, 아론을 원망하는 거예요. 지금 그 단계예요. 그 단계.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의 마음을 바로잡아주고 기회를 주기 위해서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주시는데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들에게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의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회막 안에서 내가 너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열두 지파의 대표자들, 아, 목사님 똑똑한 친구들은 목사님 열세 지파 아니에요. 레위지까지 포함하면 이렇게 하는데 아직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땅이 분배 안 된 상태예요. 그래서 요셉의 지파는 한 지파로 묶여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는 한 지파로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열두 지파의 대표자들 또 지휘관들의 지팡이를 가져와라. 그들의 지팡이. 지팡이는 오늘날로 따지면 지휘봉이에요. 우리가 음악 연주를 들으러 갈 때 그 악기하는 사람들, 또 피아노 치는 사람들, 드럼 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누구만 봐요? 지휘관을 봐요. 지휘자를 봐요. 그 봉이 움직이는 대로 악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팡이는 마치 그 각 지파의 리더들이에요. 그들이 말하는 것이 그 지파의 아, 의견이기도 하고 또 그들의 의견을 또 리더한테 말하기도 하고 뭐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권위가 있는 거예요. 권위의 상징이에요.
그 지파를, 지팡이를 다 가져와라. 그리고 특히 레위 지파는 아론의 지팡이를 가져오되 아론의 이름을 써라. 이렇게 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킨 거예요, 모세한테. 왜 아, 아론의 이름을 쓰라고 했을까요? 왜 이름을 쓰라고 했을까요? 아, 이름은 그 사람의 인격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이 그 사람들이 죄가 있든지 그러면 거룩하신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하기 싫어서 기회를 주기 위해서 너희들 말고 너희들 갖고 있는 지팡이에 이름을 써서 갖고 와. 내가 있는 곳에 가지고 나와. 이렇게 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시키는 대로 열두 지파의 리더들의 지팡이를 이름을 써서 각자 이름을 쓰라고 하고 그것을 하나님이 계시는 지성소 안에 갖다 놓습니다. 그 지성소 안에는 증거궤가 있죠. 증거궤. 증거궤는 하나님의 발판이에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에요. 거룩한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오 절에 간단히 써 있는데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죠. 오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아직도 모세를 또 아직도 아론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정말 제사장으로 아론을 선택했어. 니네들이 볼 때는 부족해 보일 수 있지만 내가 아론을 선택했다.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을 원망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원망하는 말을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사람을 원망하거나 또 사람을 원망하는 말을 하는 것, 그것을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보통 자기를 옳다고 생각해요. 그 상대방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원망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 바른지 바르지 않은지는 누가 정확하게 알까요? 하나님이 알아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진짜로 그렇습니다. 원망이 생기거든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야 돼요. 정말 두려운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그게 방법이에요. 방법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면 잘못해요. 함부로 입을 눌릴 수가 없어요. 그걸 정말 믿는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즉각 순종을 해요. 이름이 기록된 열두 지파의 지팡이를 장막 안에 하나님 앞에 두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하루가 지난 다음 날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우리 친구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팔 절 말씀 읽어볼까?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이튿날 모세의 증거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한번 사진 보이시죠? 어, 요게 아론의 이름이 써있는 지팡이에 딱 열린 거야. 싹이 나고 꽃봉오리가 있고 또 꽃이 피어 있고 그리고 열매가 있는. 여러분들 주보 한번 봐요. 최남주 집사님이 너무 잘해 주셨어. 이게 이게 벌어진 거야. 사실 요거를 처음 만진 사람은 모세야. 모세. 제사장이 아니라 모세. 모세가 얼마나 기뻤을까. 야, 열두 지팡이 가운데 아론의 이름이 써있는 지팡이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이것을 모세는 아는 거야. 원래 사실 지팡이는 죽어있는 나무 토막, 나무 토막이잖아. 생명력이 없어. 근데 모세의 지팡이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 거야. 누가 하신 거지? 창조주 하나님이 하신 거야. 생명의 주가 되신 하나님. 여러분, 생명의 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진심으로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너무 기뻤어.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열두 지팡이를 다 가지고 바깥으로 나왔어. 그리고 그것을 각 지파의 리더들도 그것을 받지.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그러니까 리더들도 자기가 모세한테 냈던 그 지팡이를 받아보면서 싹이 났나 봤을 거야 아마. <laughs> 싹이 났나? 근데 싹은 뭐 없지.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선택했거든. 아론을 제사장으로 선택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생명의 주이시고 또 그 하나님께서 누구를 선택했다? 제사장으로 아론을 선택했다는 것을 그 열두 지파의 리더들도 알았고 또 그게 모여있던 온 회중들도 다 알았어. 보게 된 거야. 하나님이 이것을 보여준 거야. 하나님께서 이런 생명의 역사를 보여준 이유가 뭘까? 이제 진짜로 하나님이 하고 싶은 얘기를 십 절 말씀에서 하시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하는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생명의 역사를 보여준 그 지팡이는 도로 다시 하나님의 지성소, 하나님이 계시는 지성소의 증거궤 앞에 갖다 놔라. 그 간직해라. 그러면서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이 생명의 역사가 뭐냐면 반역한 자들에 대한 뭐다? 증표다. 증표, 표징이다. 증거라는 뜻이야. 반역한 자들에 대한 표징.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 그 지팡이가. 이것으로 하나님에 대한 원망. 아까 전에는 누구에 대한 원망이라고 했어? 오 절 말씀에서는 아론과 아론에 대한 원망. 또 그 앞에 보면은 모세에 대한 원망. 이 원망을 그치게 하겠다 했는데 십 절 말씀에는 그게 아니야. 나에 대한 원망. 나에 대한 원망을 그치게 하겠다. 이 생명의 역사가 그 증거야. 너희들이 반역했다는 증거고, 내가 하지만 기회를 줄게. 한번 기회를 줄게. 생명의 역사 보여주면서 아, 너희들이 나에 대한 원망을 아, 내가 알고 있고, 또 너희들이 그것을 깨달았을 때, 나에 대해서 인정했을 때 죽지 않게 될 것이다. 너는 모세는 이것을 백성들한테 알려서 죽지 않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모세는 아, 이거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알았어. 여러분, 이 사건을 표면적으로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원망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모세를 보니 하나, 모세를 보낸 분이 하나님이고, 아론을 제사장으로 세운 분도 하나님이고, 또 구원 계획을 이루시고 광야로 들어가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힘들어 보인다고 힘들어 보인다고 원망하는 것은 그들을 원망하는 게 아니라 그들을 인, 그들을 보내시고 그들을 지도하셨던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반역하려고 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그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이 지팡이를 보고 하나님의 기회를 딱 붙잡는 사람들은 생명의 역사를 볼 거예요. 살 겁니다. 하나님을 인정한 사람들은. 근데 이 징표를 보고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언제, 언제 내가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은 착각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특히, 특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시편, 시편에, 시편에, 시편, 시편. <laughs> 한번 말씀 한번 띄워주시죠. 시편 십 장입니다. 시편. 아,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요? <laughs> 발음이 안 되네. 시편의 시편. <laughs> 시편의 시편. <laughs> 예, 한번 읽어보죠. 삼 절에서 육 절 말씀 읽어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악인은 그의 마음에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악인들의 특징이 뭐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 첫 번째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 악인이에요. 악인. 악한 사람. 하나님 없다. 두 번째는요, 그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나한테는 미치지 못해. 하나님의 심판이 나한테는 안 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요, 하나님께서 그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모든 사람들한테. 모든 인간에게 죽음이라는 게 있죠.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작은 심판이에요. 작은 심판. 작은 심판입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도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죽음이라는 것이 작은 심판이란 말입니다. 하지만 그 심판이 끝인가요? 아니에요. 그 후에는 진짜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한번 히브리서 말씀 읽어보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 하나님이 어디 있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러다가 죽음이 가까이 오면 아, 무서워. 하, 한번 하나님 믿어볼까? 이렇게 보통 생각해요. 생각 안 하는 사람도 있고요. 근데 성경 말씀에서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 죽음이 있고 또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여러분, 이게 세상 사람들이 하는 기본적인 착각이에요. 그리고 또 성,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착각을 합니다. 어떤 착각을 할까요? 교회를 다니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나는 교회를 다니니까 안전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베드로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해요. 사실 성경을 보면요, 그렇지 않아요. 교회를 다녀도 완전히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한번 읽어보죠. 천상의 교회는 완벽해요. 하지만 이 지상의 교회는 완전하지 않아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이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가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하나님의 심판이 어디서부터 시작돼요?
교회에서 시작됩니다. 교회에서 시작돼요. 예수님의 말씀 보세요. 여러분 마태복음 한번 보십시오. 주여 주여 부르는 자마다 아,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심판은 교회에 없는 게 아니야. 이 지상의 교회는 있다고. 천상의 교회는 없어. 완벽한 교회거든. 하지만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고. 하나님이 가러. 하나님이 그 중심을 보셔. 정확하게 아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도 책망한 거 아세요? <laughs> 여러분 큐티하면서 봤어요? 전장에 나오는데 하나님이 시킨 일을 좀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아론이 그 시킨 일을 좀 화를 내면서 했어요. 그래서 그들도 하나님께서 혼내줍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다윗 왕도 하나님께 벌받은 거 알아요? 하나님은요, 다윗 왕도 모세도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범접할 수 없는 사람들도 책망하시고 심판할 수 있는 분이에요. 근데 크리스찬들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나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심판이 없을걸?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해도 용서해 주실걸? 이것은 착각 중에 착각입니다. 베드로를 보십시오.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이 주시는 책망과 심판을 안다는 것은 그냥 두려운 것이 아니에요. 정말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심판과 하나님의 책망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버팀목이에요. 하나님의 징계는, 하나님의 심판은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에요. 아닙니까? 정말 맞아요. 제 말이 맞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죠. 하나님의 사랑을 알죠. 하지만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을 믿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책망할 수 있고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심판할 수 있는 분이라고 인정하는 것이 나의 순수성을 지킬 수 있는 비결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기꺼이 받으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놀라운 비밀이 그 안에 있어요. 예수님은 그냥 눈물 흘리면서 십자가에 매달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셨다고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셨다고요. 내가 받아야 될 그 심판을 예수님이 받았다고요. 이것을 진짜로 알게 되는 거예요. 더 깊이 알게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믿는 사람들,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내가 참으로 인정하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그것은요, 생명의 징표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저주일 뿐 아니라 아론의 싹난 지팡이처럼, 아론의 생명력이 있는 지팡이처럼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나의 생명의 징표예요.
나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증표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말 깨닫게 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반역과 원망을 멈추고 복 있는 사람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사람들한테 알려서 생명력이 넘치는 교회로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